자, 행렬 중단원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우리 일 콤마 이 선근이라고 되어 있고 일 콤마 이 행렬이니까 일 행, 일 행 이 열 어디 있어요? 일 행 이 열 뭐다? 사. 이 행 삼 열, 이 행 삼 열 마이너스 육. 이 번 등식이 성립하도록 같다라고 두면 되죠. 얘가 얘랑 같아. 일 마이너스 에이가 일이야. 따라서 에이는 영. 이 비 마이너스 일이 오예요. 이 비는 육, 비는 삼. 사랑 C 더하기 삼이랑 같아요. C는 일. 자, 삼 번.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각각 맞는 행, 열 순서대로 더해주면 되겠다. 일 번. 각자 순, 각자. 여기에 있는 건 여기에 있는 것끼리 더하고, 그치? 얘는 얘랑, 얘는 얘랑, 얘는 얘랑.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. 자, 빼기도 똑같은데 순서 주의하고 빼기 빼기는 플러스인 것만 조심해서 마이너스 일에서 이 빼니까 마이너스 삼, 이에서 마이너스 삼 빼니까 오, 삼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사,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오 빼니까 마이너스 칠입니다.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삼 번 마이너스 이. 뭐 하면 돼요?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되겠다. 그쵸? 음. 마이너스 이, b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면 이 곱하니까 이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육, 사. 자, 삼 번은 삼 에이라고 되어 있고 세 배씩 각각 세 배씩 하면 육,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삼, 십오 에서 빼래 b를. 그래서 칠, 마이너스 십일, 마이너스 육, 십칠. 각 선분에 맞게 행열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 사 번. 곱하기의 형태인데 얘들아, 그치? 얘는 일 행 이 열, 이 행 일 열. 그러면 형태가 어떻게 된다? 일 행 일 열의 형태가 되겠고, 일 행 일 열, 일 행 이 열, 이 행 이 열. 그러면 일 행 이 열 형태가 되겠습니다. 이 행 이 열, 이 행 일 열. 그러면 이 행 일 열 되겠고, 이 행 이 열, 이 행 이 열. 따라서 이 행 이 열 되겠다. 가운데가 열과 행 개수가 같, 앞에 있는 열과 뒤에 있는 행의 개수가 같아야 계산이 가능하다. 자, 한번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헷갈리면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삼하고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이십일, 오하고 육, 플러스 삼십. 뭐 적으면 돼? 구. 다시 얘랑 행, 그 다음 두 번째는 열. 이랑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이, 플러스 십, 팔. 다시 얘랑 얘랑 한 거 적을 거죠. 이, 삼, 육, 마이너스 오. 그럼 뭐가 된다? 일. 자, 다음 육이랑 여기 사, 삼, 십이 마이너스 사, 팔. 얘랑 얘 사, 육, 이십이, 십육. 문제 사 번. 여기랑 여기. 얘는 영이니까 그냥 바로 육 적으면 되겠고, 얘랑 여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랑 이 한 거 사 적고, 두 번째 얘랑 얘랑 삼, 얘랑 얘랑 영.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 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제이 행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행 바로 확인해 주면 되겠죠. 이게 이 행, 이 행 똑같네. 사 행 삼 열. 얘는 지금 몇 행까지밖에 없어? 삼 행까지밖에 없으니까 사 행은 없다. 삼 열. 여기가 삼 열. 다 더하면 십육 맞습니다. 어, 없다가 맞지. 어, 성분은 없다. 네, 성분은 없다가 맞죠. 정답 기역, 니은, 디귿.
육 번 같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 같다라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야 되고 이에이비가 사랑 같아야 되니까 에이비는 이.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곱셈 공식 변형이다. A 더하기 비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. 근데 얘는 마이너스 나와 있죠. 플러스 이에이비. 이 공식 말고 아래의 공식. 일 더하기 사. 정답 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칠 번. A 두 배에서 B 빼래. 그리고 A랑 B 더한 거 나와 있어요. B가 나와 있으니까 일단 A를 구해야 될 거야. A는 사 마이너스 이, 삼, 영 빼기 B. B 자리에 요거 적어줄게요. 그치? 지금 뭐 한 거야? A는 요거 빼기 B. 이런 식 B에다가 얘 대입. 사에서 이 빼니까 이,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플러스 일 빼니까 마이너스 일, 육, 마이너스 오입니다. B가 A가요. 이에이는 바로 적을게요. 이에이는 이, 이, 사, 이, 일은 이, 이, 육, 십이, 이, 오, 십. 이에이에서 다시 뭘 빼래? B를 빼래요. 얘가 이에이, 얘가 B입니다. 따라서 빼면 이, 빼면 마이너스 일, 빼면 십오, 빼면 마이너스 십오. 얘가 정답. 자, 문제 팔 번. 이제 내가 행이고 얘가 열. 다시 행 두 배에 열 빼고 다시 일을 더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럼 A를 먼저 할 건데 지금 뭐야? 이 행 삼 열이에요. 자, 일 행 일 열, 일 행 이 열, 일 행 삼 열 다 해줘야 돼, 그치? 어려우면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하나를 고정시켜라 라고 되어 말했었어. 자, 일 행은 요 행이 일 행이니까 일 대입할 거야. 그쵸?
그럼 삼 빼기 열 해라. 다시요. 이 행은 요 자리에다 뭐 대입할 거야? 이 대입할 거야. 이, 이, 사 빼기 열 더하기 일. 오 빼기 열 적어주면 된다. 일, 이, 삼 열이죠? 삼 빼기 일, 삼 빼기 이, 삼 빼기 삼. 열만큼 오 빼기 일, 오 빼기 이, 오 빼기 삼. A 구했습니다. 다시요. A 더하기 이 비는 똑같이 이 행 삼 열이고 행에다가 열두 배를 곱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번 가볼까? 일 열일 때는 행 더하기 이, 이 열일 때는 여기가 사니까 행 더하기 사, 삼 열일 땐 행 더하기 이, 삼, 육. 이죠? 일 행이니까 삼, 이 행이니까 사, 일 행이니까 오, 이 행이니까 육, 일 행이면 칠, 이 행이면 팔. A 더하기 이 비까지 됐다. 자, 요거 이 비 빼놓고 이 항 한번 해볼게요. 이 비는 삼, 오, 칠, 사, 육, 팔에서 얘 넘기니까 빼기 A, 빼기 A, 이, 일, 영, 사, 삼, 이, 일, 사, 칠, 영, 삼, 육, 이 비가요. 따라서 b는 다 이로 나눌게. 이분의 일, 이, 이분의 칠, 영, 이분의 삼, 삼. 요렇게 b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 번 a제곱 a를 두 번 곱하래요. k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일. 얘를 똑같이 두 번 곱해볼까? 다시 얘랑 얘랑 곱한 거죠? K제곱 더하기 이. 얘랑 얘랑 곱한 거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. 얘랑 얘랑 곱한 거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. 마지막 얘랑 얘랑 곱한 거 이 더하기 일, 삼이라고 적도록 하자. 모든 성분의 합이야. 그럼 얘네들 다 뭐 한 거야? 다 더한 거죠. 자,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는 영. 모든 실수 K 값의 합이고요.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얘분의 얘는 합입니다. 정답 삼 이라고 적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직접 인수분해해서 K는 일 또는 K는 삼 따라서 삼입니다. 아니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삼입니다. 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십 번이에요. 지하철 노선의 일부고, 음, 얘 먼저 파악을 해보면 얘에서 얘로 한 번에 이동하냐, 얘에서 얘로. 그걸 먼저 봐야 돼, 그치? 이 행. 자, 행 문자로 보면은 헷갈리니까 이렇게 한글로 한번 봐볼게. 행에서 열을 한 번에 이동을 할 수가 있었으면 좋겠대. 근데 지금 이 행의 모든 성분이죠. 여기다가 대입 한번 해보자. 이 행에서, 이 행에서 한 번에 이동을 할 수 있냐 없냐만 보면 돼. 이 행에서 일 열 한 번에 이동 가능합니다. 그럼 일 쓸 거고요. 여기 이 행이야. 이 행에서 이 열 한 번에 이동 가능할까요? 이 행에서 이 열. 안 되죠. 그냥 자기 자신이잖아. 그치? 이 행에서 삼 열 가능합니다. 이 행에서 사 열 안 되죠. 따라서 정답은 이. 나머지는 다 구할 필요가 없지. 이에서 한 번에 이동 가능한 건 그리고 몇 군데밖에 없으니까 두 군데밖에 없으니까 바로 이입니다 라고 해주셔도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십일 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차 정사각행렬이라고 되어 있다. 따라서 우리는 A를, 아, 얘는 어떤 건지 몰라. A, B, C, D 이 형태라는 것만 알고 있다. 자, 첫 번째 <clears throat> 이용해서 한번 문제 풀어볼 거고요. 두 번째 풀어볼 거고 마지막 세 번째로 가보도록 할게요.
첫 번째 A, B, C, D에서 일, 영. 계산 먼저 한번 해볼까? 얘랑 얘 A, 또 얘랑 얘 C. 얘가 뭐라는 거야? 일, 이라는 거야. 아, A는 일이고 C는 이구나. 다시 두 번째 A, B, C, D 영, 일. 얘랑 얘 뭐만 남아? B. 얘랑 얘 D. 얘가 마이너스 삼, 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B는 마이너스 삼, C는 D는 사이구나. A 행렬 구했습니다. 세 번째 A 다 구했어요. 에서 삼분의 일, 아니 삼과 일 요거 계산해 주시면 정답입니다. 얘랑 얘. 그럼 삼, 일은 삼, 마이너스 삼, 일, 영. 얘랑 얘, 이, 삼, 육 더하기 사, 십. 정답.